자, 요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초심자분들에서 이제 중급자분들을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팁들이니까요. 또 나중에 더 고급 팁도 좀 드릴 수가 있으시니까요.
네네네.
우선은 초심자분에서 그러니까 한 1, 2년 차부터 5년 정도 차까지 좀 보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될 만한 이 셰이크 핸드 게임 운영하는 팁을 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1년 차부터 한 5년 차까지 또 보셔도 될 거예요.
네, 아, 5년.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셰이크를 가지고 시합을 이제 딱 하시면 많은 분들이 서비스 이 코스웍이 조금 뭐랄까 조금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 게임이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 이것만 놓고 게임을 끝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네.
그러니까는 1세트부터 5세트 끝날 때까지 계속 이렇게 놓고 카트한다.
맞아요.
그리고 약간 밀어넣은 다음에 뜨면 때린다. 그러니까 이 정도 루트를 가지고 시합을 좀 많이 하시는데요. 이 셰이크 분들, 뭐 패널도 물론 마찬가지인데요. 이 서비스를 하실 때 좀 여러 가지 coursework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기본적으로 포핸드 짧은 거 1번, 긴 거 2번, 미들 3번, 미들 긴 거 4번, 백쪽 5번, 길게 6번이라고 하셨을 때 6가지 6번까지 있다고 coursework를 생각하시면서요. 서비스를 좀 여러 가지로 한번 넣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상황들이 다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백쪽 하트 서비스, 백쪽 회전 서비스. 그러면은 게임이 계속 그런 현상으로 계속 이어져 가는데, 근데 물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맞이하면 재밌잖아요. 탁구라는 거 물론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네, 그렇죠.
그래서 서비스 같은 거는 여기다가 화쪽도 한번 넣어서 상대방을 움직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했다가 회전 서비스도 넣어서 이렇게 밀기도 하고.
어, 네.
그래서 coursework를 여러 가지 서비스를 넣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자꾸 습득을 하셔야 많은 상황들을 했을 때 대처도 되고 여러 가지 플레이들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보면은 거의 일괄적으로 거의 백쪽 하트, 너클, 백쪽 회전 이런 걸 많이 하세요.
네. 가장 기본적인.
그래서 제가 이 게임 운영하는 거에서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건 서비스 연습을 레슨을 한번 받으셔서 꾸준하게 좀 연습을 하시면 어떨까.
네네. 정말 좋죠.
이번에 이제 도봉구 시합을 하면서 제가 이제 좀 이제 뭐 한 7부, 8부 분들 이렇게 게임을 운영을 하는 걸 좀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는데, 게임할 때 너무 그냥 아까 처음 얘기했듯이 너무 똑같은 걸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중요할 때도 또 이렇게 놓으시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이 포핸드 쪽 같은 쪽도 뭐 예를 들어 카트 서비스, 백서브 카트 서비스를 놓고 뭐 하는 가지 좀 나눠준다든지, 아니면 회전 서비스를 놓고 뭐 일로 한번 한다든지, 아니면 백 서비스로 뭐 길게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조금 계속 흔들어 준다라는 느낌을 받으면 상대방이 좀 당황스럽잖아요. 서비스를 뭐 선수들이야 어느 정도 대처가 다 돼 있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여러 가지 상황을 접목시켜서 상대를 흔들면 상대방이 좀 이제 까다롭다고 느껴지니까 서비스 같은 연습을 많이 하셔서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게 이제 참 좋은 게 근데 변화가 한 가지지만 벌써 6가지를 넣는 거잖아요. 이쪽 짧게 길게, 미들 짧게 길게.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러면은 게임할 때 작전을 6가지를 쓸 수 있다는 건데 변화가 없어도 6가지 작전이 있다는 거는 예, 진짜로 내가 뭐 조금 상승, 뭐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는 거죠.
그렇죠. 엄청 좋은 거죠. 바뀐다는 거니까. 많아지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장님 오른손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네네.
플러스 치우고. 자, 만약에 여기서 일로 와보세요. 이렇게 있으면 얘들 오른손잡이끼리 경기하실 때도 이렇게 있다가 화쪽으로 툭 넣는다. 그러면 튀길 거 아니야. 일로 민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계속 또 있다가 또 한번 또 넣어. 스매싱 한번 해주고. 예를 들어. 그 다음에 예를 들어 화쪽을 계속 넣으면은 당연히 화쪽을 좀 머릿속에 지금 입력하고 있죠.
그렇죠. 그러면 예, 약간
그랬을 때 한 번씩 회전. 회전을 한 번씩 또 넣어주고, 또 한번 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계속 왔다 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왔다 갔다를 시키시면서 움직이게 해주시면 좋아요.
네네.
근데 이 1년차에서부터 5년차 분들이 이 상대방을 움직이게 하는 걸 조금 좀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얘가 진짜 어렵게 되려면 자꾸 얘를 코스를 나눠서 쇼트 해보세요. 또 나누고. 이런 식으로 자꾸 코스를 좀 나눠준다든지. 근데 세이크들은 좀 편하잖아요. 왜냐면 펜홀드는 쇼트가 나가는 게 좀 불편하긴 한데, 셰이크 같은 경우는 백서브 같은 거 가운데 서 있다가 짧게 놓고 백 한번 주고 다시 일로 주고, 이런 식으로 하기가 좀 편하잖아요. 그리고 백서브 같은 거 넣었을 때 어중간한 것도 좀 뭐 스매싱 같은 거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운영할 때 여러 가지 상황을 한번 많이 좀 경험을 해보시고 여러 가지 플레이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네네.
마이구미님께서 자신이 없는 서브는 잘 안 하게 돼요. 실수할까봐. 여러 가지로 상대를 흔들어야 된다고 하는데, 예, 맞아요. 예. 자, 이거 두 가지 제가 짧게 얘기해 드릴게요. 이 서비스를 여러 가지로 못 바꾸는 이유가 내 서비스에 자신이 없어서, 그리고 내가 어설프게 넣으면 상대방이 때릴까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약간 이제 두려워서 서비스를 못 넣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약간의 커트성 서비스를 넣어도 좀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어차피 코스성만 잘 해주시면 되니까.
그리고 우체국 대표님이 말씀 잘 하시는 게 맞아요. 3구 시스템이 없다고 하는 게 서비스를 기가 막히게 서비스를 넣고 해도 3구가 내가 처리가 안 된다면 그것 또한 문제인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 정도 서비스를 넣었을 때는 어느 정도 볼 예측하고 3구 공격이라든지 뭘 할 수 있게 <coughs> 그 시스템을 자꾸 만드셔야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서브를 넣기 전에 내가 이 서브를 넣고 3구를 어떻게 잡을 거 정도는 생각하는 게 좋으시죠.
네. 네.
네.